나보고 책 표지를 만들라고.
오.
최근에 읽어본 책이 없는데. 아, 다른 수업 교수님의 베스트셀러 저서가 있었걸로 하면 되겠다.
이지.
우선 지피티에게 줄 질문을 작성합니다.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지피티는 영어를 쓰는 게 더 빠르니 가급적 영어로 써줍시다.
이.
술술 나오는군요. 내용이 영 포괄적이라 더 캐물어 줍시다. 조언해준 대로 레이아웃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배경이 휑하군요. 오늘의 메인 콘텐츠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어도비 파이어플라이입니다. 파이어플라이는 에이아이 편집 사진, 텍스트 쓰리디 모델 기반 이미지 생성 툴입니다.
툴로.
신기하긴 한데 이거다 싶은 건 없네요.
요.
다른 길을 찾아봅니다.
참고로 이건 생성이라기보단 큐레이션 툴입니다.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찾았습니다.
또 칠기.
체면국인 어도비에게 다시 기회를 줍시다.
최신.
포토샵 베타에선 파이어플라이 같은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선.
선택 영역을 지정하고 인공지능 이미지를 채워달라고 하면 뭔가, 뭔가 배경이 잘못된 걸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배경을 선택하고 숲으로 바꿔달라고 해봅시다.
고.
오, 드디어 해냈구나. 책 표지로 어울릴 녹색벽으로 다시.
어도비. 시 바꿔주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책 표지와는 비율이 많이 다른데요. 이럴 땐 빈 공간을 늘려 그냥 채우기를 누르면 녹색벽이라 간단해 보일 수 있.
주고.
학교 근처서 찍은 고양이로 다시 해보죠.
으니. 용암이의
고양이입니다. 이십이 교실에 있는 고양이입니다. 복잡한 배경도 꽤 자연스럽게 늘려줍니다. 배경이 늘어나 고양이가 외로워 보이니 댕댕이도 하나 추가해줍니다.
이것이 미래.
비슷한 툴은 많도비라 접근성이 넘사벽인 게 특징입니다.
어지만.
그 사이 날카로운 피드백으로 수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럴듯해 보입니다. 좀 더 수정해서 만약 책이 증판이 된다면 써도 될 정도 아닐까요? 하하.
어.
어떤가요, 교수님? 보고 계십니까? 어.